리허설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리허설하고 밥 먹고 이제 공연장까지 잠깐 쉬었다가 분장하고 머리도 다시 하고 궁전으로 가서 공연하면 오늘 하루 끝입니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Oh my god. 와. 괜찮은데? 근데 이쪽이 좀 짧아 보여.
짧아.
어, 조금 더. 이십구 분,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하고 팔 분 남았어.
김밥 어디?
개인장.
레이싱 그거 같네.
도착.
아니요, 약간 아. 둘, 셋. 양고기, 돼지고기 다 있네.
음.
이거 만들어 올까요?
좋아요.
이거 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저기?
고. 끝. 아, thank you. With rice. Yes. With not pecan. No, not not pecan.
Not
Yeah. Gracias.
Gracias.
화장을 하고 이제 머리를 합니다. 얇게 이렇게만 잡아서 뿌리를 슉 세워줍니다. 짠! 여기도 슉 짧게 이렇게 눌러주면 뻥이 조금 생기죠?
원래 보통 폐차하기 직전 거 막 약간 수출하잖아. 그 수준은 아닌가? 와, 바다다.
자세마다
아니, 우리 가는 곳에 바다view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것 같아. 다들 느낌이.
하루라. 아, 진짜 크다.
음. 김병만 아저씨가 달려서 뭘 따먹을 것 같은 크기야.
배도 있어, 저기.
에? 헉, 그러네?
나무를 다 저렇게 닦아놨어.
그러니까.
여기 호텔은 와이파이 되겠지? 되지 않을까?
되겠다. 아하.
전기가.
애기들 학교 가네.
오, 에어컨도 켰어.
어, 진짜?
응. 우리, 와, 신기해. 동네 오니까 신기하다. 오, 여기는 아파트다.
여기 진짜
도쿄도 있고. 혹시 창문 열어도 되나요? 너무 더울까봐?
음, 괜찮.
오, 대박! 학교다.
학교다.
우와.
우와.
이쁘다. 어머, 어머, 애들 겁나 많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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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해, 체조해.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건물이 다 성수 스타일이네.
그러게.
대박.
와, 성수 스토리. 음, 우와. 도착. 네. 올라.
셀카 찍었어.
우와. 너무 예뻐. 뭐라고? <laughs> 다시.
그래가지고
아, 너무 다 담고 싶어서. <laughs> 아, 와.
뿌리, 그 뿌리에 해당되는 그런 부위 이렇게 이렇게 동그래진 거에 딱 잘라서
아, 뿌리 채소. 아,
채소.
채소. 이거, 이건 뭐예요?
이건 마 마라고 하는 마 마하고 이렇게도 쓰- 이것도 마고 좀 비슷한 종류.
마, 아, 마, 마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아, 마. 마. 자, 어?
너무 예뻐요. 우와, 저기 다리 봐. 예쁘다. 맞지?
강아지 강아지 아니에요.
강아지.
우와, 우와, 예쁘다.
와, 너무 예뻐.
어, 어디가, 어디가.
어.
우리 안 놀아. 이거 말리, 어머머머머.
우와, 우와, 우와.
어.
말하나 봐, 얘랑. 저기 있거든요, 언니. 어디요?
헉, 뭐야, 뭐야, 뭐야.
저기 있어요, 저기, 저기.
뛰어, 뛰어, 뛰어. 뛸 준비하는 거야?
뭐야?
저 영상 찍어야 돼.
뭐해?
저, 저 잇몸 일으키게 하는데?
그거 팔굽혀펴기 하는데?
<laughs> 잇몸 일으키게 하는 거 아니야?
도마뱀이 엄청 많아. 우와.
어.
신기해. 뭐 봐?
어디 있어?
여기요.
진짜 크다.
우와, 저거 다 둥지인가 봐.
야, 저기 화장실도 예뻐. 오늘이 그 관광데이인가?
뱀들이 알 까먹고 그러니까 뱀들이 못 오게 저렇게 예,
네. 아, 못 오게? 이렇게 끝에다가 간당간당하게.
아, 근데 안 떨어지는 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안 떨어지게.
떨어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뭐 여기 보면은 저런 저런 데 저렇게 떨어져 있.
아, 아, 그러네요. 아, 어, 그럼 진짜 마음 아프겠다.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도 대단하다. 아, 아니, 저기 너무 푸르지 않아? 와, 이게 산이라고? 진짜 멋있다. 에이에스엠알. 우와, 아, 뭐야, 벌레? 아, 벌레. 즐겁게. 이렇게 예쁜 걸 봤어? 음, 이 소리도 좋아.
예쁘다.
<laughs> 머리.
망고나무. 망고가 떨어졌.
예,
이렇게 조금해 근데?
하는 애들. 그런 애들 지키는, 호텔에서 지키는 애들.
아, 아, 밀입국하는 애들 있어요?
아, 카메룬에서.
아, 아, 그래서 저거 무서운 거 들고 있는 거구나.
네?
나도, 나도, 나도.
뭐
네.
지금 세계가 다 기상이변 생기는데 여기는 그래서 농작물도 잘 자라고 여기가 아마 근데 이, 이 나라는 이게 삼천십일 미터짜리 화산섬이거든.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안에 뭐 관광지, 동굴 이런 것들 아직 개발을 안 해서 그렇지 엄청나고, 그다음에 산의 규모도 엄청나고, 그다음에
음. 아.
나 근데 잘 못했어.
잘 못해?
어, 와, 교복 입었어. 와, 근데 신기하다.
그러니까 학교 진짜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어째스까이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신기해. 아니, 우리도 랜덤으로 태어난 거잖아. <laughs> 우리도 한국에서 랜덤으로 태어난 거잖아. 그게 너무 신기해. 여기서 있을 수도 있어. 신기해.
곱하기 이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삼만 육천 원이야?
엥? 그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이게? 이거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응.
별로 아니야.
이거는 많이 봤는데.
맞아. 우리나라에 있어.
어.
Thank you. <laughs> 이제 장을 보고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이제 해질 무렵이 되면 이렇게 박쥐들이 출근을 하기 시작해요. 이제 정들었어요, 박쥐들이랑. 잘 가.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Adiós! 이제 이 호텔도 바이바이. 공항 갈 준비 완료. 밖에 view 이제 박쥐 친구들도 어제가 마지막이었네요. View도 좋은데 공사 중에 왔어 와가지고 아쉬워요. View는 진짜 좋아요. 약간 요즘 성수 감성인가 이건. 그러게.
근데 지금 저기 수영장 한 번만 들어가 보고 싶다.
들어가.
맞아.
<laughs>
가고 싶었는데 계속. 수영도 비 오는데 벌써 나오네.
난 결국 그 수영장 한 번도 못 들어갔다.
아 진짜.
너 얼굴 탔네.
없어요?
어,
블러셔. 아, 블러셔 빨간색일 거예요.
아, 그런 거야?
블러셔.
어제 밤에 다
여자가 봐도 저렇게 예쁜데. 아, 그래서 내가 이분이 떴나 봐.
아.
오, 아들.
너. 아, 야, 야. 아.
Say bye bye bye. Bye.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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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también te quiero. Bye. Bye.
어.
Muy bien, muy bien.
እንተካለን። ማንኛውም አይነት መሳሪያ ለመጠቀም።